저 우럭머리가 제 형입니다. 아, 저 생키. 아, 선물학습기네. 개념 없는 자식. 개인머니 대 캐시 리얼머니 악세대. 누가 이길까요? 격군 대 격군인데요. 아, 나 저 파이리 자식. 그냥 지우 포켓볼 속에 그냥 들어가 있지. 아, 왜 나와서 나대냐, 왜 이렇게. 거시기 같아. 누가 이길까요? 피가 이 정도군요, 지금 현재. 아깝습니다. 누가 이길까요? 전발모, 아우, 저. 와, 이겼습니다! 이겼어요! 이야, 역시 저희 형입니다. 정말 잘하네요. 놀라워요. 자, 시작합니다. 3회전. 1회전 아까 못 찍었어요. 천년정글이죠. 1대1입니다. 격군. 격군 악세도입니다. 피는 이 정도고, 현재. <laughs> 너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엄마는?
왜 관전하게?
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엄마가 뭐 사오라 했지?
사올 거야. 왜 이렇게 일찍 왔어, 성비야, 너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야, 완전 저희 형 되게 잘합니다.
동생이야? 동생이야?
피는 이 정도 현재. 게이머니 학생 진짜, 와.
뭐, 어떤 학생인데요?
게이머니 학생 이겼네요. 윈. 너 찍고 있잖아, 지금.
어떤 학생인데?
조용히 해. 자, 우렁머리 자식 말이야. 251점, 72점. 251점, 72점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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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맨 페이크다.
자, 또 천연정글 들어갑니다.
또? 지금 몇 번 했어?
자, 이번엔 누구랑 싸울까요? 또 파일이? 아, 나 안 찍어.